장관님 당근마켓 해보셨나요? 장관님 차량이 카니발 이십 허에 삼으로 시작하는 거 맞죠?
네.
제가 보니까 당근에 지금 오천만 원에 판다고 나와 있어요. 이거 올리신 적 있습니까?
어, 그런 일 없, 없습니다. 예.
제가 했습니다.
어, 저한테 양해 받고 하신 거예요?
번호하고
장관 명의를 도용해서 장관도 모르게 그렇게.
아니, 예.
장관님 당근마켓 해보셨나요?
저는 안 써봤는데 지, 우리 집 식구가 잘 써놨습니다.
사고 판 것도 없으시겠네요. 장관님 차량이 카니발 이십 허에 삼으로 시작하는 거 맞죠?
네.
제가 보니까 당근에 지금 오천만 원에 판다고 나와 있어요. 이거 올리신 적 있습니까?
어, 그런 일 없, 없습니다. 예.
제가 했습니다. 현재, 현재 지금 당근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차량 번호, 번호하고, 예, 차량 번호와 소유주 이름만 있으면 매물 등록이 가능하다고 해서 해봤습니다.
어, 저한테 양해 받고 하신 거예요?
바로 올라갔습니다. 일 분도, 일 분도 채 안 걸렸습니다. 등, 당근에 지금 부동산과 차량, 이런 고가의 물품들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자동차의 경우 소유자 이름하고 번호만 알면 상세 정보를 바로 입력하게 돼 있어요. 거기에 네 가지만 등록하면 됩니다. 옵션, 주행거리, 차량 사진, 가격. 사실과 틀려도 돼요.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거를. 저기 올라가 있는 사진도 장관님 차 아닙니다. 인터넷에서 떠도는 같은 차종, 카니발 그냥 올린 거예요. 등록돼요. 오천만 원에 산다고 이제 전화 올 겁니다, 장관님. 장관님 어떻습니까? 문제 심각하죠?
네, 저, 저는 그 플랫폼에 그 권한 없는 사람이 허위 정보를 올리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국토부에 자료 요청을 했습니다.
예.
국토부에 자료 요청을 했습니다. 답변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중고차, 플랫폼별로 중고차 거래 건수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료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의원님, 저희가 관여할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자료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동산, 부동산 거래 인지에 대한 자료를 보유하지 않아 제출이 불가함을 양해해 주십시오.
예.
어이가 없습니다. 장관님, 부동산과 자동차 거래 시장 질서를 확립하고 교란 행위를 방지하는 게 국토부 맞죠?
네.
이런 답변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직무유기 아닙니까 이거?
존경하는 의원님, 자료를 지금 보유하고 있지 않는가 하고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거하고 별개의 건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저희가 그래서 당근에 요청해서, 당근에 요청해서 자료를 받았습니다.
예.
어, 지금까지 당근마켓에서만 피해액이 약 삼십억 원이고요. 어, 직거래 피해 금액을 다 합치면 천팔백억 규모입니다. 사안이 심각하다는 걸 인정하시죠?
네.
몇 가지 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직거래 플랫폼 그 시간 일 분만 좀 더 쓰겠습니다. 일 분.
아니, 아니, 의원님. 그, 저, 다른 의원님들 계속 질의, 질의를 하시니까 그 어떻게 마무리하세요.
국토부에 부동산 소비자 보호 기획단이라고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예.
한국부동산원의 중개대상물 인터넷 표시, 광고 모니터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직거래 플랫폼이 지금 포함이 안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직거래 플랫폼도 추가를 하시고 실거래 정보를 관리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온라인 직거래 플랫폼이라 하더라도 중고차 부동산 등 고가 거래의 경우에는 정확한 매물 정보를 올릴 수 있도록 어, 그 체크 목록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더 추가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고가의 물품인 경우에 판매자의 신용도, 과거 피 사기 사례 이런 것까지 소비자들이 알 수 있도록 제반의 조치가 마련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런 조치를 꼭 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예, 어, 존경하는 윤종, 윤 의원님, 어, 질의 취지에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실현 가능한 방안을 어, 만들어서 다시 한번 어, 의원님들과 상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법적으로 뭔가 제도적 기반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입법을 하는 과정에서 의원님들하고 상의해서 좋은 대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장관님, 이 문제는 그러니까 국토부가 직접적인 에, 주무부서가 아니더라도 예, 예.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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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동산하고 고가의 자동차에 업무적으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 필요하다면 어, 관계부처하고의 적극적인 협의라든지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 소관법 아니더라도 다른 부처 소관법이라도 필요한 조, 어, 조치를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어, 다시 한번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필요한 조치가 있다면 반드시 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존경하는 위원장님, 의사진행 발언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윤종군 의원님께서 질의하시면서 당근마켓에 국토부 장관 차를 이게 본인이 직접 올렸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거는 사실은 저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본인의 동의도 없이 어떻게 이 문서, 이게 문서 위조에 해당하는 사항이거든요.
아니, 그, 예, 그,
아무리 국정감사장이라 하더라도
다 본인 차 아니라고 했, 했는데요. 예.
본인 차
자료 요청을 해서 받았습니다.
장관 명의를 도용해서
아니, 그, 예.
장관도 모르게 그렇게 하는 거는.
아, 아마 그, 제가 이해하기로는요, 초, 초반에 이제 그렇게 질문을 했는데, 내용이 그게 아니라고 얘기가 있었거든요. 질의 내용이. 자, 본인한테 얘기를 잠깐, 저, 의원한테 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어떻게 했는지.
아, 했는데, 했는데 내용적으로 저 질의 과정에서, 질의 과정에서 내용을 바, 저기 그 내용이 아니었다고 말씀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국정감사를 하기 위해서 불법을 써가면서까지 국정감사를 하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위원장님, 제가 상황 정리해서 이따가 시장 발언하겠습니다.
아니, 미끼 상품 피해 이야기하면서 그런 걸
오케이. 예. 만일에, 만일에 그, 어, 장관의 동의를 안 받고 장관 얘기대로 처음에 이제 질의한 대로 했다면 그거는 좀, 어, 누가 봐도 문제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질의 과정에서, 자, 저, 그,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당 여당 간사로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위원장님께서 이거는 우리 위원회 전체 운영과 관련된 문제이기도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조치를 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자, 예. 그, 자, 이제 그,
아니, 미끼 상품 피해를 이야기하면서 그런 식으로 의원이 하면 됩니까?
예, 김, 김도읍 의원님. 자, 이제 의, 문제를 제기를 해주셨잖아요. 간사님께서. 자, 그러니까 저희는 다른 의원님들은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를 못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윤 의원님 어떤 내용인지 명확하게 좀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말씀해 주세요.
정리해서 시장 발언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야, 말씀 한번 해. 윤 의원님, 어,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얘기하시, 윤 의원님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그, 예, 그게 이제 내용이 장관 차를 했다 그러면 저기를 하는 거고. 윤 의원님, 그 발언할 내용 있으세요? 지금 문제 제기를 하셨거든요.
제가 더 좀 정리, 상황 정리를 해가지고 시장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황 정리를 떠나서 국정감사에 불법이 허용되느냐의 문제입니다. 어떻게 국정감사하러 나온 의원들이 불법으로 행한 행위를 버젓이 마이크 잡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국민들에게 나가면은 그게 말이 됩니까? 우리가 법을 지켜야죠.
자, 의원님. 예, 의원님.
미끼 상품 피해를 이야기하면서 지금 그 이런 식으로
<laughs> 예, 무슨 말씀인지. 자, 의원님들이 어, 문제 제기하신 내용을 제가 무슨 내용인지 알겠고요. 자, 이제 문제 제기하신 내용을 간사님을 통해서 문제 제기를 하셨잖아요. 그죠? 자, 의원님들. 자, 의원님들. 자, 문제 제기를 하셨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아니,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당사자께 상황이 어떠냐고 이제 질문을 한 거고, 예, 정리해서 이제 말씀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자, 그렇죠. 들어봐야지. 저, 저, 예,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그 당, 현재 당근에서는 차량 소유주 이름과 차량 번호만 알면 누구나 다 아무 제동장치 없이 등록할 수 있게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화면에 보여드린 그 사진은 장관님 차가 아닙니다. 다른 그냥 인터넷에서 떠도는 그 인터넷에서 떠도는 그 같은 차종의 카니발 차종 사진을 그냥 올린 겁니다. 혹시라도 이런 문제 제기가 나올까 봐서요. 장관님, 장관님 차량, 장관님 차량 번호를 왜 몰라요?
사진은 사진은 장관차가 아니라
저 위원장님 지금
장관님 차량 번호를,
차량 번호를
윤종군 의원님 말씀이 좀 달라지고
장관님 차량
넣어가지고
있는데.
번호하고,
소유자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저,
장관님 차량 번호하고 장관님 이름을 아는 게 국의 국가 보안입니까?
장관차 전화 온 거다라고 이야기해.
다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개인정보 그 장관 차량 번호하고 장관 소유자를 기재해서 당근에 올렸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자체가 범죄라니까요.
그 차량은, 그 당근에 올라간 차량은 장관님 차가 아니고 같은 차종의 인터넷에서 떠도는 사진이라고요.
아니 사진이 아니라는 말씀을 하시는 차량 아니 그러니까 차량 번호하고 소유자를 장관으로 해서 장관 차량으로 올린 거 아닙니까?
예. 그걸 왜 몰라요? 다 누구나 다 끌고 다니는 차량인데.
아니 그러니까 그 자체가 범죄라니까요.
자, 그, 자, 자,
아니 핵심은 국회의원이 범죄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의원님들,
자, 차량, 차량 번호는 저희가 자료 요청해서 공식적으로 받았고요.
자, 의원님들,
차량은 그 공용으로서 나라 재산입니다. 다 공인, 공개되어 있는 정보를 가지고 입력해서 국민들이 근 삼천구백만 명이 이용하는 플랫폼이 이렇게 불법이 사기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국회의원으로서 뭘 잘못한 겁니까?
아니 그게 전자문서 위조죄라니까요.
예?
자, 자, 의원님, 의원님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또 사기
의원님, 자, 의원님,
아니, 그 장관, 장관 차가 아니라니까요, 사진이.
아니 차량 번호를 넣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소유자하고.
누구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지금 문제 제기를 했지 않습니까?
야, 누구야 이거 불을 왜 꺼?
아니 판사는 아니고 범죄라는 걸 지적하셨잖아요. 조금 전에 우리 간사가 공식으로. 그래서 신상발언을 하, 하라는 거 아닙니까?
자, 자, 의원님, 의원님, 자, 의원님 이렇게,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왜 범죄를 저질렀는지를.
저 간사님들은요, 그 윤 의원님한테 정확한 저 말씀을 좀 듣고요. 아니, 아니요. 아까 의원님, 제가, 제가 이제 의원님들 문제 제기하는 걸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회의 진행 과정에서 아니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한번 저, 저 권영진 의원님이 정식으로 문제 제기를 하셨으니까 그 점심시간을 이용을 해서 간사님들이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확인을 해주시고, 어, 우리 윤 의원님이 이제 어떤, 이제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 장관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다라고 나중에 저 말씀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아마 의원님들이 이해가 조금 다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인, 문제 제기를 하셨으니까 확인을 하시고 우리 오후 회의 시작 직전에 시작하고 나서 어, 한번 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